어느 방이 상가 어예요? 헝-나이 내 투카 어떤 향수를 좋아해? 저 너머 뱀 나이 어떤 거요? 안나이 그라.
어떤 방이 싼 거예요? 헝-나이 투우카. 어떤 향수를 좋아해? 처음 남어온 뱃나이 어떤 거요? 안나이 크랍.
어느 이 가까워요? 선은비 나이 끌라이카 어느 나라에 가고 싶니? 야바이 그랬던 나이.
어느 방이 싼 거예요? 헝-나이 투카? 어떤 종류의 향수를 좋아해? 처 남허 뱁 나이? 어느 거요? 어떤 거요? 안나이 크랍. 어느 공항이 가까워요? 사남빈 나이 글라이카. 어느 나라에 가고 싶니? 약바이 프라텐 나이?